가장 중요한 순간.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싸늘해졌다. 봄인 듯하면 벌써 여름이 찾아오고 여름을 느낄만 하면 가을이 노크를 하곤 한다. 이렇게 세월은 하루가 다르게 흘러가는데 내 속들의 공부는 얼마만큼 그 흐름에 부응하며 보내왔는지. 하루 이틀, 일 분 일 초 이렇게 흐르는 시간을 너무 쉽게 소모해버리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날이 갈수록 단순한 아쉬움에 그치지 않고 좀 더 뻐근한 가슴앓이로 다가온다. 지금 이 순간이라는 이 소중한 기회, 이 소중한 순간을 놓쳐버리면 다음 순간이란 그다지 소중하지 못하다. 우리는 끊임없이 지금보다 더 나은 다음 순간을 기다리고 있지만 사실 우리에게 다음 순간이란 없다. 백일, 천일 공부할 것도 없고 전생 공부 인연 논할 것도 없으며 다음 생에도 이 공부의 인연 이어지기를 구할 것도 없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 내가 그렇게 찾던 바로 그 순간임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. 우리는 끊임없이 바라고 또 바란다. 돈을 벌기 바라고 지위가 오르길 바라고 성공하기 바라며 계속해서 무엇인가 이루길 바란다. 그러나 바라는 순간 그 마음은 지금 여기에 없다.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순간을 최선으로 살아가는 길이다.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내가 바라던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 순간이 되어야 한다. 자꾸 어디로 가려고 애를 쓰지 말고 지금 이 순간 우린 이미 도착해 있음을 알아야 한다. 밥 먹는 그 사소한 일상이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깨달음의 순간이 되는 것이다.
밥 빨리 먹고 나서 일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밥 먹는 그것이 그대로 목적인 것이다. 밥 먹는 순간 온전히 밥만 먹는 것이다. 밥 먹으며 다른 생각하고 미래를 계획하고 과거를 떠올리며 그렇게 번잡하지 않고 오직 밥만 먹어야 한다. 밥을 먹는 순간, 일을 하는 순간, 걷는 순간, 대화하는 순간, 매 순간순간 몸과 마음이 온전히 거기에 있어야 한다. 매 순간 도착해 있어야 한다. 어느 다른 목적지를 향해 달려갈 필요는 없다. 이미 도착해 있기 때문이다. 그러니 도착하려고 애쓸 것도 없고 깨달으려고 애쓸 것도 없고 이 세상을 더 잘 살아보려고 애쓸 것도 없이 매 순간순간 도착해 마친 것임을 알면 된다. 그랬을 때 더없이 평화롭고 향기로울 수 있다. 낱낱이, 낱낱이 모든 움직임이 그대로 좌선이고 깨어있음이 된다. 모든 순간순간 더 이상 도달할 곳이라고는 없이 그 순간이 가장 온전한 순간이 되는 것이다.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우리들이 그렇게 찾아 나서던 궁극의 순간인 것이다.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마음을 돌아보자. 늘 어딘가를 향해 달려가려 하고 무엇인가 목적 달성을 위해 애쓰고 끝이 보이지 않는 욕망과 집착의 사슬에 빠져 한시도 만족하지 못하며 한시도 도착의 평화로움을 맛보지 못하는 이 마음을 시간이라는 것이 다 우리가 만들어낸 조잡한 관념에 불과하지만 너무나도 빨리 스쳐 지나가는 이 시간 속에 내가 온전히 살고 있는 순간은 얼마나 되는가? 끊임없이 묻고 또 물어야 할 것이다.
순간을 살면 시간은 없다. 과거가 없고 미래가 없는데 시간이 어디에 붙을 수 있겠는가? 이 새로운 순간, 이 소중한 시간 시간을 결코 소홀히 흘려보내지 말자.